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십이월 이십팔일 목요일 아침 말씀 시간입니다. 오늘 함께 하실 하나님 말씀은 시편 구십육 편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새 노래로 여호와께 노래하라. 온 땅이여 여호와께 노래할지어다. 여호와께 노래하여 그의 이름을 송축하며 그의 구원을 날마다 전파할지어다. 그의 영광을 백성들 가운데에, 그의 기이한 행적을 만민 가운데 선포할지어다. 여호와는 위대하시니 지극히 찬양할 것이요 모든 신들보다 경외할 것임이여. 만국의 모든 신들은 우상들이지만 여호와께서는 하늘을 지으셨음이로다. 존귀와 위엄이 그의 앞에 있으며 능력과 아름다움이 그의 성소에 있도다. 만국의 족속들아 영광과 권능을 여호와께 돌릴지어다. 여호와께 돌릴지어다. 여호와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그에게 돌릴지어다. 예물을 들고 그의 궁정에 들어갈지어다. 아름답고 거룩한 것으로 여호와께 예배할지어다. 온 땅이여 그 앞에서 떨지어다. 모든 나라 가운데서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다스리시니 세계가 굳게 서고 흔들리지 않으리라. 그가 만민을 공평하게 심판하시리라 할지로다. 하늘은 기뻐하고 땅은 즐거워하며 바다와 거기에 충만한 것이 외치고 밭과 그 가운데 있는 모든 것은 즐거워할지로다. 그때 숲의 모든 나무들이 여호와 앞에서 즐거이 노래하리니 그가 임하시되 땅을 심판하러 임하실 것임이라. 그가 의로 세계를 심판하시며 그의 진실하심으로 백성을 심판하시리로다. 아멘. 한 해가 저물어가는 이맘때입니다. 살아온 삼백육십일 일을 되돌아볼 때 우리는 여러 다양한 일들로 웃고 기뻐하다가도 울고 슬퍼하며 지내왔습니다. 바라던 일을 이루어서 얼마나 기뻐했습니까? 때론 사랑하는 사람들을 떠나보내 또 얼마나 슬펐습니까? 다양한 사건들을 겪으며 다양한 감정의 골짜기를 지나 오늘까지 우리는 살아왔습니다. 그런 우리의 인생을 무엇이 지금껏 이끌고 있을까요? 운에 인생을 맡기고 사는 사람들은 운이라 말하고, 돈과 힘에 인생을 걸고 사는 사람들은 돈과 힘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면 예수 믿는 우리는 어떠합니까? 우리의 인생을 이끄시는 이가 예수님이라 말하고 살고 있을까요?
시편 기자는 각 개인의 인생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민족의 운명도, 지구상 모든 만국의 운명도, 심지어 바다와 땅 위에 존재하는 모든 생명체의 운명까지도 하나님이 이끄신다 노래합니다. 그 하나님이 다스리시고 하나님이 심판하신다 노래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외에 어떠한 신적인 존재들도 감히 하나님의 위치에 서서 하나님을 대신할 수 없다 노래합니다. 이 노래가 시편 기자만의 노래일까요? 온 세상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며 심판하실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라면 진심으로 함께 부를 노래가 아니겠습니까? 본문 십 절에서 시인은 이 노래의 핵심을 이렇게 노래합니다. 모든 나라 가운데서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다스리시니 세계가 굳게 서고 흔들리지 않으리라. 그가 만민을 공평하게 심판하시리라 할지로다. 이와 같은 하나님의 말씀을 개인적으로 믿거나 말거나 우주적으로 분명한 사실은 하나님이 온 세상 만물을 다스리시고 심판하신다는 것입니다. 당장은 이것을 증명하지 못한다 할지라도 마지막 날 하나님이 심판하시는 그날 온 세상 피조물이 부인하지 못할 사실로 분명코 드러날 것입니다. 그날을 미리 보고 오늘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믿고 사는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과 확연히 다른 반응을 보입니다. 그 반응이 무엇일까요? 찬양과 선포입니다. 시인은 일 절에서 육 절까지 같은 민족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선포합니다. 새 노래로 여호와께 노래하라. 온 땅이여 여호와께 노래할지어다. 여호와께 노래하여 그의 이름을 송축하며 그의 구원을 날마다 전파할지어다. 왜 하나님을 찬양하며 그의 구원을 전파해야 한다 시인은 노래하고 있을까요? 시인은 그 이유를 이렇게 노래합니다. 사 절 여호와는 위대하시기 때문이다. 그리고 삼 절 그의 영광을 백성들 가운데 그의 기이한 행적을 만민 가운데 하나님께서 보여주시기 때문이다 라고 말합니다. 이런 하나님의 능력은 그 어떤 우상도 따라할 수 없는 것이며 우상이라는 것 또한 그 자체가 창조주 하나님 앞에서 무가치한 것이라 시인은 노래합니다. 이 사실을 믿는 이스라엘 백성이라면 하나님의 성소 앞에서 육 절의 노래처럼 존귀와 위엄이 하나님 앞에 있으며 능력과 아름다움이 그의 성소에 있도다 라고 마땅히 노래할 것입니다.
이 노래가 새 노래인 이유는 또 무엇일까요? 날마다 새롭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한 하나님의 다스리심이 새롭기 때문이 아니겠습니까? 그 위대하신 하나님의 손길, 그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맛보는 이스라엘 백성들이기에 날마다 그들의 입술에 찬양과 선포가 늘 새로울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찬양과 선포가 어디 이스라엘 백성들만의 것이겠습니까? 만국의 족속들의 심령과 그들의 입술에도 동일해야 할 것을 시인은 노래합니다. 칠 절입니다. 만국의 족속들아 영광과 권능을 여호와께 돌릴지어다. 여호와께 돌릴지어다. 시인은 이스라엘 이외의 민족들 또한 하나님의 피조물로서 마땅히 창조주 하나님께 경배를 드려야 한다고 노래합니다. 칠 절에서 십 절까지 시인은 세상 모든 민족들이 여호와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고 예물을 들고 하나님의 궁정에 들어가서 아름다운 거룩함으로 여호와께 예배하라고 노래합니다. 예배하는 자세도 피조물로서 창조주 앞에 있기 때문에 마땅히 떨리는 자세로 예배하라 노래합니다. 십 절입니다. 모든 나라 가운데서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다스리시니 세계가 굳게 서고 흔들리지 않으리라. 그가 만민을 공평하게 심판하시리라 할지로다. 만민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은 그들을 공평하게 심판하실 것이니 어찌 그 앞에서 떨며 경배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이 사실을 아는 우리들이기에 우리들의 하루하루는 되는 대로 흘러가는 대로 우리의 인생을 맡기지 않고 우리의 순간순간을 이끄시는 하나님께 영광과 권능을 돌리며 하나님 앞에서 사는 것을 인식하고 거룩함을 아름다운 것으로 여기며 하나님을 예배하고 살아갑니다. 이 아침 이 시간이 바로 그 한순간이 아니겠습니까? 이 믿음을 주신 하나님께 그저 우리는 감사할 따름입니다. 하나님께 올리는 찬양과 선포는 이제 세상 모든 생명체로 이어집니다. 오늘 본문 십일 절과 십이 절입니다. 하늘은 기뻐하고 땅은 즐거워하며 바다와 거기에 충만한 것이 외치고 밭과 그 가운데 있는 모든 것은 즐거워할지로다. 그때 숲의 모든 나무들이 여호와 앞에서 즐거이 노래하리니.
하나님을 향한 찬양은 하늘과 땅도 바다의 모든 생명체와 땅 위의 모든 생명체에게도 동일하게 있습니다. 자연 만물의 모든 움직임과 소리가 모두 하나님을 향한 찬양이라 생각한다면 구름의 움직임도 바람 소리도 바닷물의 출렁임과 파도 소리도 물고기의 헤엄치는 모습과 갈매기의 외침도 밭에 심겨진 채소들과 심겨진 과일 나무들도 산을 덮는 모든 나무들의 자태와 바람에 흔들리는 소리까지도 모두 제각각 창조주 하나님을 찬양하는 즐거운 몸짓입니다. 이 피조물의 노래가 하나님이 다스리신다는 선포가 아니겠습니까? 이스라엘 백성이든 세상 만민이든 그 밖의 모든 피조물이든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 구원을 선포할 수밖에 없는 확실한 이유는 하나님이 다스리시기 때문입니다. 이 사실을 믿는 사람이든 부인하는 사람이든 그 사실이 확실하다는 것을 증명해내는 그 순간이 반드시 올 것인데 그 순간을 두고 시인은 이렇게 노래하며 시를 마무리합니다. 십삼 절입니다. 하나님이 오실 것이기 때문이다. 땅을 심판하러 오실 것이기 때문이다. 하나님이 의로 세상을 심판하실 것이다. 하나님의 진실하심으로 백성을 심판하실 것이다. 우리는 이 시인의 노래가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으로 그대로 이루어질 것을 믿습니다. 오늘 세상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이 내일 세상을 심판하시리라 우리는 믿습니다. 예수님이 승천하시자 하늘을 쳐다보고 있는 제자들에게 흰 옷을 입은 두 사람이 나타나 한 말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일 장 십일 절의 기록입니다. 이르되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려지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예수님을 떠나보낸 직후에 앞날에 대한 막막함과 두려움이 몰려올 바로 그 순간에 제자들이 들었던 이 말은 금세 예수님께서 그들과 함께 계셨을 때 하셨던 이 말씀을 기억나게 했을 것입니다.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로 오리라. 요한복음 십사 장 십팔 절의 기록입니다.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로 오리라. 다시 오시겠다는 예수님의 이 약속은 아멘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라고 우리가 노래할 수 있는 이유입니다. 까닭에 다시 오실 예수님을 미리 내다본 오늘 시편 기자의 노래는 결국 오늘 우리들의 노래입니다. 복잡하고 풀리지 않는 수많은 많은 일들로 둘러싸인 게 사람의 인생입니다. 그럴수록 우리의 시선을 어디에 두어야 할까? 우리의 시선을 하나님께 두어야 합니다. 우리를 다스리시는 하나님, 그 다스리심이 의롭고 진실하다는 것이 심판으로 드러날 것이기에 우리는 시인처럼 오늘 믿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합니다. 그 능력과 영광이 우리 각자의 인생에도 그리고 세상 만물에도 드러나기에 우리를 다스리시는 하나님을 입술을 열어 노래하고 그 베푸시는 구원을 우리는 선포합니다. 이 아침 우리의 노래와 선포가 하나님께 들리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의 인생을 통하여 놀랍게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하고 그 구원을 선포하는 복된 하루를 우리 모두 보내기 바랍니다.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이와 같은 귀한 은혜 주시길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연말을 맞은 이때 하나님께서 그 선하신 손길로 얼마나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셨는지 그 하나님의 사랑과 섭리를 다시금 되돌아보며 감사하는 시간 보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통치는 영원토록 무궁하며 영원토록 유효할 줄 믿습니다. 다시 오시는 예수 그리스도 우리가 만나 뵈올 때 분명코 우리는 그 사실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이 믿음으로 오늘을 살게 해 주옵시고 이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몸이 연약하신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주님께서 돌봐주시고 그 아픔과 고통을 주님께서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택하신 귀한 백성들 함께하여 주옵시고 다스려 주실 줄 믿사옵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주님과 동행하시는 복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